머리 올리는 경우 말고 이제 필드레슨 의뢰가 들어오잖아.
어.
그러면 그 의뢰가 들어왔다고 바로 나가지 않아. 그러니까 뭐 구력이 어느 정도 됐는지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 됐는지, 그러니까 필드 레슨이 이제 금액이 발생하잖아.
그러면? 어.
그리고 적지 않은 금액이잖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나갔는데 필드 레슨이 가장 효과적인 시기가 있어.
어. 그, 그건 언젠데?
그러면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년 차다.
그 효과적인 시기는? 이 년 차?
어, 구력 이 년 차 정도. 그러니까 라운딩을 뭐 한 달에, 한 달에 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를 평균으로 잡았을 때 이 년 정도 갔을 때.
어.
그러니까 한 삼십 회 정도 이상 라운딩을 간 뒤에 그때 필드 레슨을 받는 게 가장 효과적이야.
이유는?
못 해본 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벙커도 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나이 이런 나이 다 경험해봤잖아. 그때 자기가 고민을 해봤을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 어떻게 쳐야 되지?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해봤을 거고 이런 시도 저런 시도를 되게 많이 해본 상태거든. 거기서 이제 내가 한마디 딱 던져주면 이제 이런 반응이지. 아, 내가 그래서 그때 안 됐네. 예, 이해가 빨라.
근데 사실 골린이 입장에서는 막 그런 라인에 놓여 있는 공이 있잖아.
응. 어.
막 사람들 제일 힘들어하는 발끝 내리막이라던가 그런 라인은 주변에서 못 치게 해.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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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그것도 어, 어, 어.
들고 나오세요 막 이런 말 하잖아.
그게 이제 진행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음.
그러면 일단 근데 일단은 이건지 이건지 이게 안 보이는데 이 공 어떻게 치지? 솔직히 처음에 나가면 아, 이거 이렇게 이거에 더 신경 쓰지. 지금 내가 발끝 내리면 저거 이런 거 안 보이는데 한 삼십 번 정도 가면 이제 그게 보여. 그래서 나는 이제 필드 레슨 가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좀 이쯤이 제일 좋아요라고 좀 제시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필드 레슨을 나갔을 때는 나는 공은 안 쳐.
음.
이제 백 퍼센트 그냥 다 붙어. 그리고 이제, 이제 그때 되면 진짜 티칭을 해.
근데 <laughs> 이거 영상 나갈 거잖아.
응. 어.
영상 나가면 이제 이거는 기록을 남는단 말이야.
어.
그 이제 네 필드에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진짜 한 홀도 안 쳐?
응. 나는 하나도 안 쳐.
근데 음, 한 홀도 안 쳐.
근데 이런 경우는 치지.
음.
프로님 한 번만 보여줘요. 어, 이럴 때는 그렇게 하고, 그리고 만약에 나랑 같이 공을 치고 싶으면 그냥 이제 라운딩을 내가 그냥 잡으라고 하지.
아,
따로.
아, 아, 공을 치고 싶으면, 음, 어,
어, 어, 그냥 나 치는 걸 보고 싶다 이러면 그냥 라운딩을 잡으라고 하지. 레슨이란 단어가 안 들어가지.
음, 그러면은 필드 레슨 가잖아.
어, 어,
필드 레슨 가면 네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게 막 비용이 막 많이 발생한다, 얘가.
어, 어.
비용이 많이 발생하면 사람들이 눈이 되게 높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그 이게 이게 뭐 우리가 뭐 정량적으로 막 수치를 매기진 않겠지만 사람들이 갔다고 나면 어느 정도 만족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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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 이거는 좀 영상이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는데 나는 내 필드 레슨의 만족도는 되게 좋아.
어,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밖에 간 사람은 없거든.
되게 좋아. 어, 그래 잘하긴 하더라.
어, 그러니까 필드 레슨의 만족도. 그리고 만약에 갔는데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될 수도 있잖아.
어,
그러면 나는 이제 약간 <laughs> 태세 전환해갖고 막 사진 예쁘게 찍고 막 좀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이 구장이 어떤 구장이다 막 이런 걸 어필해서 그냥 오늘의 하루가 어땠는지를 더 어필해 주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연습장에서 주로 잘하는 샷들이 있잖아.
어, 어.
그럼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상황 설명을 일부러 많이 해. 어, 어. 어.
음.